안녕하세요, 배드민톡입니다. 일주일 전 종료된 세계 배드민턴 선수권 대회, 세계 최고의 선수들이 경합을 펼쳤고 대한민국 선수단 또한 남자 복식 우승 등 다양한 결과를 가져오며 종료된 바 있는데요. 이번 세계선수권 대회에서 대한민국의 남자단식 전혁진 선수가 달라진 몸놀림으로 인상적인 활약을 펼치며 십육 강의 성적으로 대회를 마감했었습니다. 눈에 띄게 달라진 몸놀림과 경기 운영으로 많은 이들을 기대케 한 전혁진 선수의 앞길을 가로막은 것은 캐나다의 victorlai 선수였는데요. 대회 당시 랭킹 오십 위에 불과했던 선수였고 북중미 월드투어에서 다양한 강자들을 상대로 좋은 모습을 보였었기도 했지만 워낙 들쑥날쑥한 모습을 선보였기에 가능성이 보이는 다크호스 정도로 생각했었죠. 하지만 전혁진의 가볍고 노련한 움직임이 victorlai 선수에게 막히고 많은 국내 배드민턴 팬들은 뛰어난 기술을 가진 victorlai 선수를 주목하게 됩니다. 그렇게 victorlai 선수는 팔 강에서 싱가포르의 배드민턴 괴물 로킨유를 상대하게 됩니다. 매 게임마다 로킨유와 치열한 접전을 펼친 victorlai. 하지만 끝까지 집중력을 유지한 것은 결국 캐나다의 혜성이었고 이천이십일 년도 혜성처럼 등장해 세계선수권 대회를 우승한 로킨유 선수가 자신과 비슷하게 혜성처럼 등장한 라이 선수에게 패하는 공교로운 상황이 연출되었습니다. 그렇게 로킨유 선수까지 제압한 victorlai, 사 강전에는 세계 일 위 시유치 선수가 대기하고 있었습니다. 올해 상반기 말레이시아 오픈과 저영오픈 우승을 차지했고 세계선수권 대회 이전 펼쳐진 일본 오픈과 차이나 오픈을 모두 우승하는 등 악셀센의 시대가 저물고 본격적인 자신의 시대를 열고 있는 시유치 선수. 아무도 반박할 수 없는 현주 남자 단식의 최강자이죠. 하지만 세계 최강의 시유치 선수도 victorlai 선수에겐 그저 타국의 배드민턴 강자 중 한 명일 뿐이었습니다. 두 번째 게임 막판까지는 말이죠. 로킨유를 잡아내었을 때와 마찬가지로 막판까지 극한의 집중력을 선보이며 먼저 위닝 포인트에 도달하며 결승 진출 직전까지 다다른 victorlai. 세계 일 위를 상대로 세계 오십 위가 보여주는 반란에 관객들의 도파민 수치는 극도로 치솟았고 빅터를 연호하며 현장의 분위기는 더욱 고조되었습니다.
For Victor Lai to cause the biggest sensation in the history championships.
하지만 이러한 불리한 분위기 속에서도 세계 일 위의 침착함과 집중력은 상상 이상이었습니다. 단 한 점만 빼앗겨도 결승 진출이 좌절되는 극한의 상황 속에서 연달아 사 점을 획득하며 게임을 원점으로 돌린 중국의 시유치. 이 과정에서 정말 한 끗 차이의 아웃볼을 골라낸 것은 지금 생각해봐도 소름이 돋는데요. 세계 일 위를 상대로 승리 직전까지 갔다가 원점이 된 상황. 많은 언더독들이 그랬듯 빅터 라이도 파이널 게임에서 체력적인 열세를 보이며 급격하게 흔들리는 모습이 보였고 이대로 무너지는 듯 했지만 빅터 라이는 조금 달랐습니다. 분명 파이널 게임 중반 이후 체력적으로 한계에 다다른 모습이 보였던 victorlai. 하지만 극한의 정신력을 선보이며 십칠 대 십오까지 추격하는 저력을 보였고 결론적으로는 이십일 대 십육으로 패배했지만 끝까지 세계 일 위를 괴롭히며 새로운 스타의 탄생을 예고했습니다.
언더독을 상대로 겨우 승리해낸 세계 일 위 시우치 선수. 승리 이후 엄청나게 기뻐했다기보다는 안도감의 표정을 지은 후 고개를 절레절레 젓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이는 예상치 못한 신성의 등장에 당황스러운 경기를 펼쳤나 싶기도 하고 무튼 많은 생각을 하는 듯한 시우치 선수의 모습이었습니다. 힘겨운 승리를 거두고 결승에 진출한 시우치는 결국 우승까지 차지했고 시우치의 우승으로 인해 victorlai의 활약이 더욱 부각되며 라이징 스타로 본격 주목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이에 비더블유에프 홈페이지는 victorlai로 메인을 장식했고 언론을 통해 인터뷰한 내용에서 victorlai는 졌지만 여전히 너무 행복하다. 마지막까지 나는 포기하지 않았다는 성숙한 인터뷰를 보였고 자신은 구체적인 목표는 없고 최대한 높은 순위를 얻는 게 목표라고 말하며 이 선수의 성장 가능성을 더욱 기대케 했습니다. 자신의 첫 세계선수권 대회를 삼 위라는 뛰어난 성적으로 마무리했고 세계 일 위와의 역대급 경기를 펼치며 자신의 가능성을 전 세계에 입증한 victorlai. 국내 배드민턴 팬들은 정혁진 선수가 하위 랭커에게 패하는 모습을 보며 조금은 속상하고 아쉬웠을 테지만 상대가 매우 높은 포텐셜을 지닌 선수였다는 점에 조금은 위안을 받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이천사 년생의 매우 젊은 캐나다의 victorlai. 이 선수는 과연 어디까지 성장할 수 있을까요? 오늘의 배드민턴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